준수야, 딱 고객님들이 다들 할인 좋아하시는 것 같아, 그지?
맞아요.
우리 재탕에 할인 들어간 영상들 보면은 바로바로 또 팔리더라고, 그지?
그러면 오늘도 할인 들어가나요?
그래서 얘는 그냥 시작 전부터 바로 할인 들어갈 거거든?
<laughs>
시세보다 200, 300 싸더라고. 근데 오늘 준비한 차는 진짜 20년식 E클래스. 그러면은 20년식 E클래스 딱 하면 얼마 생각할 것 같아?
그래도 3,500, 4,000 해야 되지 않나요?
그치? 그 키로수 4만 킬로밖에 안 달렸거든? 그러면 내 예상에는 얘가 6천이 넘었었으니까 한 4, 5천 할 것 같았거든?
네.
3천만 원 초중반대 준비했어.
와우.
봐. 시세보다 300 싸거든? 자, E클래스 바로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여러분들 이제 곧 있으면 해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제 마지막 버전 20년식 E클래스 이 아방으로 준비를 했고요. 얘가 20년에 4만 킬로밖에도 주행을 안 했는데 그랜저보다 싸요, 여러분들. 예, 불과 E클래스는 거의 부의 상징, 성공의 상징이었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중고차라 하더라도 가격이 진짜 안 떨어졌거든요. 그에 반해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은요, 예, 가격 파괴를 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프로필 먼저 도와드릴게요. 자, 2020년 5월 등록이고요. 주행거리가 4만 킬로입니다. 거의 신차급 매물이죠. 오일레이선 누유 전혀 없고 사고 이력은 휀다랑 라디에이터 단순 교환은 두 곳 있습니다. 차량이 정확한 등급 E클래스 250 아방가르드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3천만 원 딱 초중반대인데요. 아마 20년 4만 킬로 기준으로 봤을 땐 3천만 원 딱 중후반대 올라와 있을 겁니다. 오늘만큼은 해 넘어가니까 여러분들 시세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준수가 생각하는 E클래스는 어때?
솔직히 벤츠는 그냥 부의 상징, 그냥 그 자체예요, 사실.
그치? 그러니까 우리도 형도 옛날에 봤을 때 E클래스 한번 타보고 싶어가지고 아, 이거 저 사람 누가 저렇게 탈까 비싼 차를. 근데 지금 딱 보면은 신차 소나타 가격이거든. 3천만 원대. 그러면 얘가 이제 뭐 5년이 됐어, 6년이 됐어, 20년식이야. 키로수가 한 뭐 7, 8만, 10만 넘 아니란 거지. 4만 킬로대. 그래서 와, 이제 뭐 E클래스도 사실 3천만 원 금액 좀 비싼 차긴 하지만 요즘 수준에서는 안 그렇지. 왜? 신차 금액 자체가 워낙 높기 때문에. <laughs> 자, 또 구독자님 인사하고 가셨어. 딱 저거 세번을 보여주. 출고하는데 시승하시면서 나보고 인사 딱 하더라고. 그래서 자, 아무튼 얘를 얼마에 준비했냐면 3,370만 원이야. 3,370. 20년에 4만 킬로. 와, 진짜 싸다. 자, 마지막 버전의 오늘 E클래스입니다. 그리고 화이트 색상의 깔끔한 녀석이고요. 무엇보다도 E클래스는 진짜 뭐 부의 상징, 준수가 이야기한 것처럼 맞고요. 그리고 모델 자체가 진짜 고급스러운 감성을 좀 제대로 느낄 수가 있을 것 같고, 또한 아방가르드 등급입니다. 이렇게 헤드라이트 부분 양쪽에 깔끔하고 벤츠 로고마크, 전방 센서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죠. 그래서 뭐 사실 얘가 은색이었더라고 하면 혹은 사고가 주요 골격에 있었다라고 하면 이 가격이 맞긴 맞아요. 하지만 오늘 화이트에 그냥 단순 껍데기 두 판밖에 교환이 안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는 자, 너무 가격 잘 빠졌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전면부의 휠도 이 250 등급으로 이제 개선이 되면서 휠도 좀 바뀌었죠. 그래서 마지막 버전의 휠도 아주 굉장히 좀 스타일리시하고 위쪽에는 이제 이렇게 헤드라이트도 블랙으로 후측방 센서 올라가져 있고요. 위쪽에는 썬루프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는 블랙 인테리어, 뭐 메모리 계열성 다 올라가져 있죠. 잠시 후에 옵션 설명 도와드리고 <clears throat> 뒤쪽으로 넘어오시면은 뒤쪽 열선 시트, 그리고 시트 보여줄래? 와, 고급스러운 거. E클래스. 역시 벤츠의 E클래스가 20년에 4만인데 나도 저 보면서 깜짝깜짝 놀래. 진짜.
제 캐스퍼보다 덜 탔어요.
그치?
<laughs>
<laughs> 아, 우리 준수가 캐스퍼 언급해가지고 이제 내년에 차 바꿀 계획 있니?
열심히 벌어야죠.
<laughs> 내가 웃긴 게 구독자님들이 준수 인센 1, 2만 원이라도 주세요.
<laughs>
자, 그리고 내가 연말에 이제 이렇게 동네에서 모임을 했어. 모임을 하는데 이제 나보고 아, 준수 얘기를 그렇게 하는 거야, 요즘에 영상이 재밌다고. 그러면서 나보고 딱 술 한잔 먹고 이제 택시 타러 딱 가는데 준수 월급 좀 인센 좀 줘 이러는 거야. 그래서 진짜 구독자분들이 너 팬이 생긴 것 같아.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언급해달라 그랬거든?
받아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급하는 거야, 우리. 자, 이 250. 자, 아래쪽에 이렇게 네, 듀얼 머플러 올라가져 있고요. 리어 램프도 깔끔합니다. 네, 깔끔하고 전동이에요. 네, 전동 트렁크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예, 아래쪽에 수납 공간 예, 뭐 다 올라가져 있죠. 전동. 고급스럽다. 자, 이 클래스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제가 뭐 17년식 가지고 나와가지고 한 키로 10만 킬로까지 나와가지고 여러분 이 차 그랜저 가격이랑 똑같아요. 이래버리면 아, 맞는 말이긴 한데 참, 너무 차이 나잖아 이렇게 생각하실 거거든요. 근데 얘는요, 20년에 4만이에요. 그러면은 그랜저 가격 20년에 4만이랑 하이브리드랑 별 차이도 없을걸요. 거의 똑같을 거야. 그러니까는 3370 놓치지 마시고요. 시세 대비 3장 뺐습니다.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차량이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아, 벤츠 진짜 예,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뭐 영상 보시는 차량들 자체가 여러분들 진짜 저희가 저렴하게 준비를 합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이걸 하나 준비하는데도 평균 이제 PD 작업까지 준수가 진행에 들어가면 4-5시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일단 가격 경쟁력이 있지 않으면 준비를 안 합니다. 근데 뭐 그에 반해 저희가 꼭 여러분들 구매하라 이런 건 아니고요. 왜냐면은 부담을 드리기 또 저희는 또 좀 싫어요. 저도 부담 주는 성격, 남한테 피해 주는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대신에 여러분들 보시고 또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또 바로바로 요즘에 너무 바로 팔려. 하루 만에 팔려. 하루 이전에도 팔리고 해서 꿀매물들 나오고 있으니까요. 아무튼 여러분 예쁘게 봐주시고, 자, 이렇게 예. 열선 메모리 기능, 이렇게 전동 시트, 도어 락장 장치 올라가져 있고 윈도우 버튼이 올라가져 있습니다. 사실 얘가 250으로 넘어오면서 이건 하나 마음에 안 들어. 지금 이제 이렇게 계기판이 이렇게 디지털식으로는 과거에는 올라갔는데 이게 아마 원가 절감하면서 이거 좀 빠진 것 같습니다. 요때 당시에 이제 뭐야 반도체 이슈가 좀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오토 라이트, 전자 파킹 올라가져 있고요. 왼쪽에는 이제 크루즈 기능, 블루투스 기능 다 적용이 되어 있고 이제 이렇게 ambient까지 쫙 파랗게 깔끔합니다. 자, 위쪽에는 차량의 썬루프 올라가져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블랙박스 기능, 그리고 여기는 괜찮아요. 예, 이렇게 내비게이션은 이렇게 후방 카메라. 오, 멋있다. 핸들 이거 개선된 거 알아 진짜? 핸들 이거 약간 S클래스 올라가는 핸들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핸들 진짜 신형답게 너무 멋있고, 이런 식으로도 이렇게 지도, 내비게이션도 다 개선이 됐어요. 그래서 송풍구 이렇게 뭐 핸드폰 거치대까지 이렇게 작업해놨네요. 이제 아날로그 고급 시계, 에어컨, 오토 에어컨 다 올라가죠. 그리고 이렇게 주행 타입, 예, 5가지 타입으로 주행 타입 즐기시면 되고, 전방 센서 이제 이렇게 카메라 버튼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고급스럽고요. 일단은 프로필 대비해서 예, 금액 너무 좋으니까요. E클래스 여러분들 해넘어가면서 진짜 가격 많이 빠지는 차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E클래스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모델 E클래스 3,370만 원입니다. 시세보다 약 200-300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 밖에 저희 매물 홈페이지 그리고 방문은 도이치모터월드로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